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미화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30명이 넘는 대가족들이 모여 살고 있는 곳이에요. 이곳은 정말 365일 희망의 무지개가 지지 않는 곳입니다. 26명의 근육병 환우들이 모여 살고 있는 이곳, 정말 날개 없는 천사들이 살고 있는 이곳입니다. 더불어 사는 집을 소개합니다.
달빛 아래 잠든 집. 이곳엔 근육병을 가진 26명의 환우들이 함께 어울려 생활하고 있다. 태어나면서부터 그 무거운 짐을 한순간도 내려놓은 적이 없는 아이들. 잠자는 시간만이라도 그 짐을 덜어주고 싶은 이태훈 씨는 오늘도 잠을 이루지 못하고 몇 시간 간격으로 아이들의 몸을 살피고 있다. 어두운 밤, 고통과 외로움을 혼자서 싸우는 이들에게는 이태훈 씨의 손길은 한 줄기 빛이다.
환우들이 전혀 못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잠들 때 보통 적게는 한 5번, 많게는 한 10번 정도 이렇게 자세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근육병은 유엔이 정한 5대 중증 질환 중 하나다. 사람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근육이 위축되어 점차 보행과 모든 활동에 장애를 가져오는 병이다. 그래서 모든 일상생활을 타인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심장과 호흡 근육까지 침범해 인공호흡기에 의지해야만 하는 현대의학으로서는 치료조차 할 수 없는 병이다.
아, 가자. 학교 가자.
이런 아이들 곁에서 손과 발이 되어주는 선생님. 11명의 학생들의 등교 준비를 이태훈 씨와 선생님 두 사람이 책임져야 한다.
무거워요. <laughs> 움직이지 못해 늘어지는 저거니까 애들이.
아, 아.
굳어가는 손, 하루하루 더해가는 불편함에 적응해가는 정의.
양치를 왜 이렇게 고개를 돌려가면서 해?
알죠.
손이 잘 안 움직여서? 음,
몸이 마음을 따라주지 않는 이 답답함이 정의를 의기소침하게 만든다.
살짝 걷다가도 어느 순간 차츰차츰 주저앉을 때가 있어요.
음.
그럴 때 더 마음이 아프죠. 아무래도요. 진행될 때 보면.
7년 전 더불어 사는 집을 만들게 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첫째 충만이, 그리고 둘째 우리 충훈이.
예.
충만이는 고등학교 2학년.
똑같이 근육병을 앓고 있는 두 아들. 그래서 누구보다 근육병의 고통과 불편함을 잘 알고 있다. 이태훈 씨에겐 이곳에 있는 환우들 모두 가슴으로 난 내 자식들이다.
우리 환우 가정 만났을 때 팔은 엄지손가락만 하고 다리도 엄지손가락만 하고 우리 아들의 미래를 보는 것 같아서 그 집에 가서 말 한마디도 못하고 왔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애가 이제 근육병에 대해서 시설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정말 제 가슴에 못이 박혔죠.
음,
아이들의 학교 가는 길에 길동무가 되어줄 친구는 추위에 손을 얼지 않게 해줄 귀여운 털장갑과 다리가 되어줄 전동 휠체어다.
얼른 가라.
아이들 밥 먹이랴 초중고생을 나누어 등교시키랴 이태훈 씨는 정작 아침밥 먹을 시간도 없이 빠듯하다. 그런데 갑자기 상건이에게 문제가 생겼다.
야, 너 그렇게 어제 다 나섰다 그러더만 그냥.
단순한 감기 때문에 학교까지 갈 수 없는 걸까요?
감기 걸리면 폐렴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어,
본인이 기침을 해서 가래를 뱉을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요. 지금 현재 5학년인데 혼자 스스로 밥을 못 떠먹거든요.
음, 음,
이제 진행이 많이 됐다라는 건데, 그래서 감기가 우리 환우들에게 가장 위험해요.
음, 음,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 오늘도 달린다. 몸이 불편해 학업을 포기했던 아이들도 더불어 사는 집에 들어오면서 학교를 다시 다닐 수 있게 됐다. 일상의 작은 행복을 찾아주고 싶은 이태훈 씨의 노력 덕분이다.
더 심해진 것 같아가지고 서로 전쟁이죠.
예,
애들이 뭐 맨날 장애인들이 혼자다 이런, 또 뭐 누가 이렇게 자기를 바라보지 않나 하는데, 애들이 뭐 학교를 아주 즐겁게 가요.
음, 음, 예, 아, 음,
지네들이 또 이렇게 또래 집단이 형성되면서
7년 전 더불어 사는 집의 첫 문을 열었다. 그리고 지난해 낡고 허름한 집을 떠나 새 보금자리로 자리를 옮기게 됐다. 시설과 환경은 좋아졌지만 그때 빚 7억 여원을 지게 됐다. 법인 신청을 할 수 없어 정부 지원금도 받을 수 없는 현실이지만 이곳을 포기할 수는 없다.
이렇게 정말 희귀병, 근육병, 뭐 루게릭, 뭐 소뇌실조증 이런 환우들을 이렇게 시설들 문을 두드리면 받아주는 데가 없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제가 문을 닫는다면 우리 환우들이 우리나라 시설 갈 데가 없습니다.
음, 음.
특히 이곳엔 힘겹게 생명을 이어나가는 중증 장애인들이 많다. 근육병이라는 녀석과 매일 전쟁을 벌이고 있는 왕성만 씨는 이곳에 와서 자신의 재능을 펼치게 됐다. 평소 좋아하는 시를 본격적으로 쓰게 된 것이다.
이렇게 되기까지 여러 사람의 정성 어린 도움이 있었다.
혼자 스스로 공부하는 게 힘들어서
음, 음,
방송통신대를 다니면서
음,
좀 더 멋있는 시와
음,
좋은 시를 쓰고 싶어서.
음,
19살 소녀 정은이는 번역가가 되고 싶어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고,
똑같이 보내주면 돼요. 여기 스캐너에 넣어놓을게요.
전문 강사의 도움으로 컴퓨터 그래픽을 배운 성욱 씨는 전단지나 명함을 디자인한다. 입소문을 타고 그 실력이 알려지면서 주문 의뢰도 많이 들어와 수입도 쏠쏠한 편이다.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 진행되니까 그냥 시간 보내는 것보다는 뭔가 뭐 창작물을 만들어내고 뭔가 할 수 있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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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꿈을 키워주는 선생님들이 있어 행복하고 고통을 함께하는 친구들이 있어 힘이 나는 더불어 사는 집 가족들.
그 자기 재능을 통해서 이렇게 일도 하고 그런 보람들도 요즘 조금씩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지만은 꿈을 가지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